사람이 죽어 있다는 초등학생들의 신고를 가볍게 보고 묵살했던 경찰이 큰 코 다칠 뻔했습니다. 어린이들의 신고를 무시한 채 출동하지 않았는데 시신이 이틀이나 방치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노동현 기자입니다.
지난 4일 오후 논산의 한 폐업한 마트 주변에서 놀던 12살 김모군 등이 건물 안에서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놀란 김군은 112에 죽은 사람이 있는 것 같다고 신고했지만 경찰을 출동시키겠다는 말에 다시 확인하고 전화하겠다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8분 뒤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당황한 아이들이 우왕좌왕하는 사이 상황실 근무자가 장난전화로 생각해 출동 지령도 내리지 않은 채 통화를 끝냈습니다. 결국 경찰이 현장에 출동한 건 최초 신고 직후 44시간이 지난 어제 오후 2시쯤. 은행 직원이 변사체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마트 내부를 훔쳐보던 초등학생들과 마주친 뒤 시신을 발견해 경찰에 신고한 뒤였습니다.
저희 직원이 지나가면서 "왜 그러니?" 했더니 이렇게 얘기를 해서 혹시나 해서 들어가 본 건 아니고 그 밖에 보이는 데서 이렇게 봤더니 그런 거 같아서 네, 신고를 했다가.
시신이 발견된 곳에서는 자신의 신변을 비관하는 내용의 메모가 발견됐고 별다른 외상이 없어서 경찰은 이 남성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신고자가 초등학생이라는 점을 이해하지 못해 벌어진 일이라고 해명합니다.
초등학생들이 112 신고를 하였으나 다른 접수경찰관이 받아 여러 학생들이 서로 말을 해서 웅성거리는 소리에 신고 내용을 잘못 알아 경찰 출동 없이 종결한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통화 내용에 따르면 아이들은 장소를 확인하는 경찰의 물음에 정확히 대답한 것으로 드러나 경찰이 신고를 허술하게 처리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신고라고 가볍게 본 경찰, 강력범죄 현장이었다면 아찔했던 상황이었습니다. TJB 노동현입니다.